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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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어나서 들어온 사람이 있어.
어, 있어 여기. 와, 이거 봐, 동해 일출 봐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추워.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밑에 바닷물 봐봐. 우와, 쩐다. 우와, 출근길이에요? 네. 우와, 여기 진짜 경치 쩐다. 우와, 경치 대박이야 여기. 밑에 사람들 봐. 밑에 사람들도 있어. <laughs> 내가 너무 늦게 일어났네.
자기 한 발짝 뒤로 와서 찍어.
어, 어, 뒤로 와서 찍을게. 어.
바람 불면 어쩌려고.
맞아. 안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자기. 응. 와, 저 이, 저 초점이 안 잡힌다. 어, 됐다. 어서 오세요. 너무 예쁘죠? 이미 해가 나왔어. <laughs> 이 밑에 여기 해변 너무 예쁘죠? 아, 저기 봐봐. 야, 우리나라에도 바다 색깔이 이렇네. 쩐다. 와, 어, 멋지다. 음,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저께 일출 보러 갔을 때 사람밖에 못 봤다고요? 어. 오늘 우리 구름 때문에 안 보일 줄 알았는데, 그치?
맞아. 나 아까부터 여기 붉은데 안 보여서 아, 큰일 났다 했는데 일곱 시 사십 분에 일출한다고 하는 거야.
잘 보이네. 어, 어, 어.
그랬더니 진짜 딱 사십 분 되니까 해가 탁 떠오르기 시작하더라.
야, 쩐다, 요즘.
신기하죠?
어, 어, 이거 초점 어떻게 좀 맞출 수 있는 방법 없나?
이거 너무 멀어서 그래요.
어, 어.
너무 멀어서 안 잡히네.
됐다, 그래도 어느 정도. 바다랑 같이 좀 보인다. 어때요? 여러분들 이 일출같이 떠오르는 한 해가 되시길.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올해는 닭띠 해구나.
아, 여기 바다 앞에 반짝반짝반짝해. 햇빛 받아서 보여?
어.
반짝반짝반짝반짝하는 거?
반짝반짝반짝해.
어, 무슨 보석처럼 반짝거린다.
응.
금가루 뿌려놓은 것 같아.
이거 딱 들어줄래?
잠깐만요.
응. 고마워요.
밖에 나가볼 거예요.
응. 응.
아, 추워. 추워. 자다 일어났어.
자기 얼굴 보이지?
거기서는 지콩만큼 보인다, 해가. 여기는 엄청 큰데. 아래 사람들도 많아, 해변에.
까치집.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와,
자던 대도님을 제가 깨웠어요.
와, 여기 봐봐. 여기 진짜 무서워. 이거 봐봐. 자기 나 이, 여기 완전 진짜 이 절벽이야. 오, 오, 이거
거기 가지 말고 일로 와요. 위험하잖아요. 빨리 뒤로 와.
오, 이거 무서워 여기.
거기 가면 큰일 나.
야, 여기 옆에.
바람 불면 떨어진다고요.
아, 그래, 옆에 엄청 무서워.
그런데 갔다가 함부로 다니다 떨어져 죽는 거예요.
어, 어, 그래.
바람 불면 떨어지잖아.
그래, 떨어져 죽는 거래. <laughs> 떨어져 죽는 거래. 어, 엄청나다.
음, 큰일 나지.
어, 그러게.
여기 키보다 낫잖아요.
맞아.
큰일 나.
자, 여러분. 저기, 저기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곳이라서 겁나 무서웠고 멋있어.
그 앞에 가지 마, 저쪽 난간을.
아, 알겠어. 어, 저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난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어, 이거 바다.